재물 끌어당기는 이름의 조건. 부자 이름엔 소리의 흐름이 있다. 두 번째 이야기. 1. 이름이 바뀌면 재물 습관도 바뀐다. 이름의 울림은 단지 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그 소리에 익숙해진 뇌는 자기 인식 행동 패턴까지 달라지게 돼요. 부정적이거나 불안정한 이름은 돈을 다루는 태도에도 영향을 줄 수 있죠. 반대로 균형 있고 여유 있는 이름은 마음가짐과 표현, 선택에까지 좋은 영향을 줍니다. 재물은 습관의 결과이고 습관은 에너지에서 시작됩니다. 이름, 그 시작점이에요. 2. 돈을 불러들이는 이름의 패턴. 재물운을 가진 이름엔 공통된 특징이 있어요. 귀에 맴도는 부드러운 음, 반복되는 리듬감, 그리고 무게중심이 안정된 구조. 이런 소리 조합은 사람의 감정을 자극하고 신뢰와 매력을 높입니다. 결과적으로 기회와 금전의 흐름이 따라오게 되죠. 이름은 단지 부르는 게 아니라 당신의 재물을 끌어당기는 무의식의 암호입니다. 3. 이름이 돈복을 바꿀 수 있을까? 돈복이 없다고요? 그건 아직 내 이름이 그 흐름과 어울리지 않아서일 수 있어요. 모든 건 진동과 흐름입니다. 소리가 조화를 이루면 자연스럽게 사람, 기회, 돈이 연결돼요. 이름은 당신이 갖고 있는 에너지와 세상이 연결되는 첫 번째 다리입니다. 그 다리를 튼튼히 만들면 돈도 함께 건너오게 돼요. 4. 좋은 이름은 돈보다 귀하다. 돈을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에너지를 잃으면 다시 시작하기조차 힘들어집니다. 좋은 이름은 당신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순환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줍니다. 재물은 흐름이고 그 흐름은 이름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름은 단지 호칭이 아니라 당신의 에너지를 설계하는 도구예요. 좋은 이름이 더 나은 인생의 기반이 됩니다. 한글이룸과 함께 당신만의 진짜 이름, 소리로 완성되는 삶의 조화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한글이룸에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